저는 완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가우리 협동조합의 대표 김기은이라고 합니다. 바느질 어벤져스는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시기에 좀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서 한참 마스크 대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완주에서도 어떻게 하면 이 마스크 대란을 잘 극복할 수 있을까라는 취지 아래서 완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공예의 그 팀들을 6팀이 함께 모여서 마스크를 만들어서 지역 소외계층들이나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면 좋겠다라는 취지 아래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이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마스크 제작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제품들을 생산하려고 하고요. 관내에 있는 이제 출산 장려용품을 보건소에서 나누어 주고 있는데 그 부분을 저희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일단 샘플 작업을 하고 있고요. 그 샘플 작업에서 시제품까지 생산을 하고 시제품에서 좋은 결과가 있다면은 아마 내년쯤에 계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활동 이제 생각을 중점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모여서 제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저희가 그 6곳 중에서 대표격인 가우리 협동조합하고 연품 쌈지하고 해서 여성기업 인증을 받으려고 해요. 그래서 여성기업이 선정이 되면 공공기관과 여러 군데에서 또 제품 판매도 할 수 있고 계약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연합 공동체로서 좀 더 많은 그러니까 완주군 내에서 좀 더 많은 활동을 하려고 하고요. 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수공예 이제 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와 함께 동행을 하면서 그 공동체의 의미를 많은 사람들에게 부여시키고 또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, 그러니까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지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저희 바느질 어벤져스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함께 다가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